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삼일 월요일 매일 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섬김을 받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이 땅을 섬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님께서 주신 그 교훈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서 삼십삼 절 말씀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지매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할 수 있나이다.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 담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며칠 전에 제 아들들과 함께 보드게임을 했습니다. 어, 진겸이, 은겸이와 함께 보드게임을 했는데요. 어, 정말 재밌게 보드게임을 했어요. 그런데 어, 여, 플레이를 하는, 어, 그 과정 중에서 아이들이 서로 이기려고 얼마나 애를 쓰는 모습을 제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재밌게 게임을 하다가 중간에, 어, 자기가 졌다고, 어, 우는 일이 발생했고, 또 이 진 것에 대해서 화가 나서 어쩔 줄 모르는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참 어른이나 아이들이나 할 것 없이 참 누구나 다, 어, 다른 사람보다 더 잘하고 싶고 이기고 싶고 더 높은 자리에 가려고 하는 마음은 매한가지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에게 집안 정리를 시킬 때도 평소에는 잘 하지만 많은 경우에 대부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다른 사람들이 해주기를 바라고 또 내가 해야 한다면 왜 해야 하는지 꼬치꼬치 따문, 따지는 이 아이들을, 어, 볼 때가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기본적으로 섬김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 이것은 인간의 교만한 죄성에서부터 비롯된 경향인 것이죠. 오늘 사복음서를 우리가 함께 읽어보는데요. 오늘 마태복음이죠. 이 사복음서 곳곳을 살펴보면 그곳에 가득히 예수님의 섬김에 대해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섬김에 대해서 같이 더 나누어 보고 싶은데요. 예수님의 섬김의 첫 번째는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생각될 수 있지만 이것은 예수님의 섬김 그 자체였습니다. 우리도 정말 위험한 곳이나 아니면 힘든 곳에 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을 그 힘든 곳이나 위험한 곳에 보내지도 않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것도 정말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어, 예수님의 희생이었고 또한 섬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그 사복음서 곳곳에 첫 장부터 해서 마지막 장까지 여러분 읽어보면 그곳에 예수님의 섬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는 곳곳마다 사람들을 섬기셨는데요. 공생애를 시작하기 전에는 부모님들을 섬기셨고, 그리고 공생애 이후에는 병자들을 고치시고 굶주린 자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또한 귀신 들린 자들의 귀신을 쫓아주시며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선포하시는 섬김의 사역을 한 번도 쉬지 않으셨습니다. 이 땅에서 주님께서 하신 사역을 살펴보면 그것이야말로 섬김 그 자체였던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섬김의 이 꽃은 바로 십자가 대속의 사역이었습니다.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것이죠. 예수님의 생명을 주시고 우리의 생명을 살게 하시고 사셨던 것입니다. 생명으로 생명을 맞바꾸신 그 사역은 바로 섬김이 아닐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본문을 읽어보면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라고 말씀하시는데요. 그러면서 이 올라가시는 목적에 대해서 분명하게 드러내십니다. 그것은 십자가에 달려 죽기 위해 올라가자고 말씀하신 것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데요. 함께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이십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입니다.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어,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예수님께서는 이제 이 십자가 사역, 섬김의 꽃인 이 중심인 십자가 사역을 하시겠다라고 제자들에게 선포하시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죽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 하신 것인데 바로 그때 누가 등장합니까? 세베대 아들들의 어머니가 등장합니다. 세베대 아들들이 누구죠? 요한과 야고보입니다. 근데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등장해서 예수님께 굉장히 당돌한 요구를 합니다. 그의 나라가 이 땅에 올 때에 그때에 자신의 아들들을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혀달라라고 말씀, 어, 부탁한 것이죠.
어, 그런데 여기서 이, 어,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이야기한 하나님의 나라, 이 그, 어, 당신의 나라라고 한 것은 이 천국이나 아니면 하나님의 이 예수님께서 돌아가신 이후에 펼쳐질, 예수님의 사역 중에 펼쳐질 이 하나님의 나라, 이 통치의 개념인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바로 이 땅에 세워질 이 다윗의 왕국, 회복할 다윗의 왕국을 염두에 두고 한 요구였습니다. 즉 예수님을 통해서 이 새로운 나라가 정말 시작되어서 로마를 꺾고 대제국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시 과거의 다윗의 영광을 회복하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면 자신의 아들들을 예수님의 좌우편에 앉혀달라고, 높은 자리에 앉혀달라고 간구하는 장면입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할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 십자가 사건, 십자가 사건을 위해, 십자가 사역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려고 하신 예수님의 마음과 그리고 제자들, 어, 특별히 어, 이 세베대 아들, 아, 아들들의 어머니와 이 세베대 아들들의 마음에 있는 이 욕심, 어, 그리고 이 교만이 서로 상충하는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일로 인해서 굉장히 화가 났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화가 나 있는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정곡을 찌르는 말씀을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인데요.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별것 아닌 것 같은 일에 제자들은 모두 화가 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모두 다 같은 마음이기 때문이죠. 모두가 다른 이들보다, 다른 제자들보다 더 잘되고 높아지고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마음이 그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굉장히 아이러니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평생을 섬기셨고 그리고 또한 이 더 섬기시기 위해 자신의 목숨을 바치기 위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라고 말씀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 와중에 모든 섬김의 그 사역 가운데 동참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랐던 마음속 깊은 동기는 바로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그 교만의 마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어, 많은 사람들에게 교회에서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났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어, 들었었습니다. 오늘날 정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받은 상처로 인해서 교회를 떠났습니다. 분명히 교회 안에 문제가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도 어, 들었습니다. 교회도 달라져야 하지만 어, 교회에서 섬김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가 이 섬김을 받기 위해서 이 섬김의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더 섬기기 위한 순수한 사랑으로, 섬기기 위한 겸손의 마음으로 그 자리에 있다면 아무리 상처가 되는 일이 일어난다 해도 상처를 좀 덜 받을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내 뜻대로 내 생각대로 되지 않은 일들이 있을지라도 내가 그저 교회 안에서 섬기는 일에 섬길 수 있다는 그 사실에 만족하고 그리고 그 일에 초점을 맞춘다면 상처가 아닌 은혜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심으로 최고의 희생과 섬김을 보여주셨습니다. 즉, 이 십자가 사역은 자기 희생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고 바로 크리스천인 우리가 모두 본받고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갈 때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 섬김의 자리에서 섬김의 사역을 감당할 때 겸손의 마음과 그리고 사랑의 마음으로부터 우러나오는 섬김을 회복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엠지 세대들이 교회를 싫어하고 떠나는 이유를 하나같이 뭐라고 하는 줄 아십니까? 그것이 이 크리스천들을 믿을 수 없다라는 말을 한다고 합니다. 그것은 이 크리스천들이 섬기는 자리에 있으면서 교회에서 그 섬기는 목적과 그 섬기는 이유가 자기 교회의 성장과 혹은 자기, 어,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그 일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사두개인이나 바리새인들처럼 그저 겉으로 보이는 섬김과 사랑에 그치기 때문에 그것이 신물이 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섬김의 자리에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섬김의 마음을 가지고 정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섬김의 자리에 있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교만을 위한 섬김이 아닌, 다른 사람들보다 더 높아지거나 섬김을 받기 위한 섬김이 아닌 진정한 섬김과 사랑을 목적으로 하는 그런 섬김을 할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제자들이 섬김의 자리에 있었지만 그들이 진정 섬기지 못했던 것을 우리는 발견했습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수님을 본받아 정말 자신의 목숨까지도 희생하는 그분의 섬김과 사랑에 대해서 배우고 우리가 섬김의 자리에 있을 때 그 사랑으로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섬김을 우리가 있는 곳곳에서 사랑으로서 드러낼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삶의 작은 일에도 그 맘을 알기 원하네. 그 길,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면 소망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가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자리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저 높이 솟은 산이 되기보단 여기 오름직한 동산이 되길, 내 가는 길만 비추기보다는 누군가의 길을 비춰준다면 내가 노래하듯이 또 내가 얘기하듯이 살길, 난 그렇게 죽기 원하네. 삶의 한 자리라도 그분을 닮기 원하네. 사랑 그 좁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깊은 길로 가기 원하네. 그 높은 길로 가기 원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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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